순천시 향동에 조성된 문화의 거리입니다. 천사백삼십 년에 지어진 순천부 읍성이 위치한 곳으로 지역의 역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시 외곽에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인구가 빠져나갔고 향동은 쇠퇴기를 겪었습니다. 순천시는 이처럼 낙후된 도시를 되살리기 위해 이천십사 년 도시재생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주민과 함께 환경을 정비하고 오래된 건물을 보수해 주택과 상권을 활성화시켰습니다. 그 결과 청년 창업 등을 통해 일자리 백오십 개가 생겨났고 빈집 백팔십여 곳이 감소하는 성과를 냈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는 버스터미널이 있는 장천동과 저전동에 두 번째 사업을 유치했고 올해는 순천역 일원에 전국 최초로 세 번째 사업을 유치해 도시재생 일 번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특히 순천시는 오백여 차례가 넘는 간담회를 열어 주민이 참여하고 인구가 유입되는 도시재생 모델을 제시했습니다.
도시재생 사업이 단순히 뭐 부수거나 새로 짓는 게 아니라 마을 주민분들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만드는 게 저는 도시재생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머니들이 지금 밥집을 하고 계시는데 그것도 도시재생의 저는 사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처럼 순천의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체험하는 도시재생 한마당 행사가 오는 이십사일부터 삼 일 동안 순천에서 열립니다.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순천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는 기존 실내에서 벗어나 도시재생 현장에서 개최됩니다. 문화를 보존한 사례를 비롯해 일자리 창출과 관광자원 개발, 환경보존 사례 등이 선보일 계획입니다. 또 전국의 도시재생 공무원과 활동가 등이 참여해 발전 방안을 모색합니다.
순천 부읍성 터를 복원하는 서문 안내소와 어, 지역 예술인들의 레네상스 공간인 장안창작마을, 이런 거점 공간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, 또 지역 주민들하고 어떻게 이, 이 교류가 되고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와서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내 삶을 바꾸는 도시재생의 과거와 미래를 확인할 수 있는 한마당 행사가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시민들의 시선이 순천을 향하고 있습니다.